The company's non policy ensures equal for all 회사의 무차별화 정책은 모든 직원에게 공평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개인 정보 보호 정책은 고객의 개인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엄격히 시행됩니다. The has an to use. 회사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 사용을 촉진하기 위한 환경 보호 정책을 채택했습니다. Worker safety and health policy takes precedence to ensure the safety of all employees. 근로자 안전 및 보건 정책은 모든 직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우선시됩니다. Welfare benefit policies are periodically reviewed to enhance employee well-being. 복지 혜택 정책은 직원의 복지를 향상시키기 위해 주기적으로 검토됩니다. Equal opportunity policy prohibits discrimination based on race, gender, religion, etc. 동등한 기회 정책은 인종, 성별, 종교 등의 차별을 금지합니다. 재무 정책은 회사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윤리적 거래 정책은 회사가 공정하고 윤리적으로 운영되도록 보장합니다. 휴가 정책은 직원들이 근무와 삶의 균형과 웰빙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휴가 정책은 직원들이 워라벨을 유지하고 업무 마이너스 생활 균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인수 합병 정책은 회사의 전략적 방향성과 성장을 위한 중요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합니다.